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첫 페이지에 있습니다. 주제는 성령이 이끄는 길을 따라 첫 번째 시간에 그 이름 예수. 바로 삼십 분, 열두 시 삼십 분에 시작되는 이 부에 연결해서 드린 말씀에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성령이 이끄는 길을 따라 두 번째 시간에 지옥이냐 천국에 가는 길인가를 묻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은혜를 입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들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꿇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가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이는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보라, 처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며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마 인기 있는 설교가 되게 하려면은 사업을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가, 당신이 어떻게 초능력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가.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 당신의 병이 나을 것이요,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 죽은 아들이 깨어나서 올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들으면 나 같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우리 회사로 다 올 것입니다. 이런 설교하면은 아마 많이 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허락하시지 않았어요. 오늘 이 설교 말씀의 주제는 성령이 이끄는 길을 따라라고 되어 있는데, 금요일 날 성령이 이끄는 길을 따라라는 우리 신앙 지침서, 이 전도 지침서, 전도지를 인쇄를 넘겼습니다. 근데 원래 이 책의 이름은 그것이 아니에요. 인쇄 넘어갈 때 금요일 날인가 목요일 날 인쇄를 넘어가려고 인쇄를 넘기려고 해서 인쇄소에 인쇄를 넘겨서 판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사랑하는 집사님이 오셔서 이거 한번 읽어봐야 줬어요. 그런데 그 이름이 영 마음에 수동적이고 좋지 않았어요. 읽어봤더니 아, 목사님 이게 임팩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를 조롱하다시피 하면서 얘기하고, 내가 이거 이름 짓는 데는 아주 뭐 능력 있는 사람 탁월합니다 하고 자기 신뢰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또 우리 전도사님이 성령이 이끄는 삶을, 아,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갖고 와서 우리 성도님들한테 교육을 시킨 교육용이라고 해서 아서라, 그거 하지 마라. 모든 목사님들이 추천하셨는데 그것도 그런데 우리가 가는 길은 좀 더 빠른 길로 가자. 성령이 이끄는 삶. 이렇게 원래 제목이었는데 이 제목을 정해놓고 보니까 그 셀프기 목사님 책하고 이 경쟁이 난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주저주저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는 주제를 잡았는데 너무나 수동적이고 너무나 동적이고 동적이지 못하고 답답한 거예요. 그 인쇄를 넘겨놓고 저지난주에 책을 낸다고 설교를 하지 않았으면 그냥 냈을, 그 천천히 생각을 했을 텐데 책이 나온다고 얘기해놓고 매주마다 얘기하고 책은 안 나오니까 이거 감질나지 않아요. 그래서 빨리 넘겨야 되겠다는 조급한 생각에 그렇게 해서 넘겼는데 그날 그 집사님이요, 내 오피스에 오실 날이 아니에요. 근데 쉬운 말로만 뜬금없이 오신 거예요. 뜬금없이 오셔가지고 피자를 하나 먹었나 파스타를 하나 먹었나 하면서 집사님 빨리 생각해내세요. 그러니까 이거 피자 먹고 원고를 주시면 집에 가서 생각해보고 오겠다. 그거 안 됩니다. 지금 당장 해내라고. 지금 당장 해내라고 피자 맛도 없이 얘기를 했더니 나온 것이 성령이 이끄신 그런 거예요. 아, 이끄는, 바꿔가지고 성령이 이끄는 길. 성령의 길로 성령이 성령의 길을 따라 이렇게 했는데 거기다 이끄는을 넣어서 성령이 이끄는 길로 해놓으니까 아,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계속 이끌려 가는 겁니다. 이게 진취적이지 않습니까? 그러고 막 의식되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인쇄기를 멈추고 이 제목으로 바꿔서 했어요. 할렐루야. 음, 그래서 이제 책은 나온데 이 책을 쓰는 동기는 다른 거 아닙니다. 나에게는 아들놈이 하나 있는데 틈만 나면 일하러 간다고 일을 하러 가는데 그 일하러 간 게 전도지, 전도 키드 나눠주러 간 거예요. 이런 전도 키드가 여기 있어요. 어, 요 명함만 하는 전도 키드가 있습니다. 그 있는데 우리 손녀가, 그러니까 지 조카가 기저귀 타고 유아원에 가는 아이인데 이 아이를 데리고 전도지를 나눠주러 가는 거예요. 또 지 조카가 또 사내가 태어나가지고 기저귀 차고 이 녀석도 데리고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전도지를 한 백만 장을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귀국해갖고 어, 군복무 끝내고 돌아와서 나와서 생활하면서 그러니까 약 백만 장을 뿌렸어요. 개인도 백만 장을 뿌린데 우리 교회는 무엇을 했는가? 그들을 생각하면서 했어요. 마누라가 이 다음에 쓰실 때는 좀 더 깊은 것으로 써서 좀, 아니요. 성경에 깊은 거 없어요. 예수 잘 아는 것이 가장 깊은 거예요. 할렐루야. 처음부터 시작까지 예수가 무엇인가 누군가를 증명하는데 했는데 오늘 아침에 책을 딱 읽어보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마지막에 첫 페이지에 예수 이름 마지막 페이지에 넣어야 되는데 그것이 덜컹 빠져 있는 거예요. 자랑치 못하게 한 거죠. 그러니까 내일 윤전기를 멈춰가지고 그 부분에 약 이십 자를 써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십 자를 써 넣지 아니하면 그 부분을 서른두 페이지를 전부 인쇄를 다시 해서 그걸 집어넣어야 될 그런 입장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랑치 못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도하시도록 만들어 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이끌림이 아니면 죽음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이끌림으로 거지 나사로가 정말 예수를 믿고 죽었는데, 하나님을 믿고 죽었는데 그가 죽었을 때 천사가 들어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죽음은 천사가 들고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편집 후기를 써서 어떻게 했는가 그러니까, 아, 이 목사님 이게 신앙 집침선대 말입니다. 이걸 좀 확 빼자 이거예요. 그래서 편집 후기는 빡 뺐는데 밑에 왜 썼는가 동기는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작은 문자에서 밑에다 집어넣었어요. 어, 그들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이 책을 읽을 때 신앙생활하면서 기본적으로 이것 정도는 딱 가지고 있으면은 문제가 없겠다는 선에서 성령께서 멈춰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잘 썼다고 말할 수 없도록, 자랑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거기까지만 쓰신 거예요. 이거 이 성령의 이끌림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하나님이 참 근사한 골리앗처럼 큰 장수의 옷을 입고 이 땅에 나타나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아기 예수로 이렇게 와서 마구간에 와 있으니 얼마나 시시하게 보입니까? 딱 업신여기기 좋은 거죠. 그러니까 아기 예수를 설교한다고 하면요, 시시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 아기 예수가 인류를 구원하는 구세주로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실 때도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요셉이라는 정혼을 하는 이 청년의 사랑하는 아내에게 온 거예요. 이때는 이 시대에는 약혼을 하면은요, 신랑의 부모가 약혼할 여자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계약이라는 것은 결혼과 똑같은 효력을 지시는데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침대에서 같이 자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동정녀의 처녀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성령이 잉태됐는데 요셉이 아내가 애를 가졌다는 사실을 듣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겠습니까? 근데 이는 아주 점잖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깔끔하게 사랑하는 마리아를 위해서 얼마 동안이라도 사랑했던 이 마리아를 위해서 어떻게 정리할 건가, 어떻게 하면 멋지게 정리할 건가를 고민한 마리아도 살려야 되거든. 마리아도 그때 처녀가 잉태를 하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 고민하고 있는데 천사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요셉아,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라. 아, 데려온다고 생각하니까 딱 되네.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이 잉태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살과 피와 뼈와 이 머리털을 가지고 딱 나오게 만드는 이 일을 성령께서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실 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성령으로 잉태했단 말을 듣고 이걸 믿음으로 온 인류를 구원한 메시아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예수님 외에 이 땅의 죄를 구원하실 분이 없었습니다. 온 인류는 아담이 범죄했으므로 다 죽어야 했는데, 온 인류는 아담이 범죄했으므로 다 인생을 실패했어야 되는데, 온 인류는 아담이 범죄했으므로 사업이 다 실패해야 되는데, 온 인류는 아담이 범죄 가정이 다 깨져야 되는데, 온 인류는 아담이 범죄했으므로 자식들이 다 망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세주로 다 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서 더 이상 얼마를 더 성공할 수 있습니까? 얼마를 더 승리할 수 있습니까? 얼마를 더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떤 설교가 필요하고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오셔서 죽은 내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산산이 쪼개져야 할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치유가 된 것입니다. 반드시 망해야 할 내 사업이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병들어 죽어야 할 내가 건강해집니다. 오늘 내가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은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다른 게 없어요. 요셉에게 결정적인 인간의 배신감을 느낀 건 성령께서 느끼게 하신 이 배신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함이니라. 날 때부터 소경인자가 있는데 제자들이 그럼 네 죄 때문입니까? 어머니 죄 때문입니까? 아버지 죄 때문입니까? 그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의 뜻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지금 처녀가 죄를 짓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런 영광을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영원히. 지금은 내주하는 성령으로 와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할 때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주여 주여 할 때마다 나에게 뜨거운 성령이 불길이 일어나서 정신병도 나갑니다. 의심도 나갑니다. 거짓과 질투가 사라집니다. 오늘 임마누엘 하심으로 죄악으로 가득 찬 이 땅에 빛이 오셨습니다. 생명이 오셨어요. 세상 중앙에 하나님이 탁 내려오신 거예요. 어디에? 구유에 보잘것없이 업신 여길 만한 처녀가 잉태를 했으니 쓰레기통에다 봉지에 넣어서 딱 버려버릴 만한, 그때는 유전자 검사도 없었기 때문에 버려도 몰라. 버려도 모를 만한 그 아이가 메시아였어요. 내게 오는 그 어떤 것도 소중합니다. 이렇게 메시아가 오듯이 모든 상황이 그렇게 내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은 그래서 잠에서 깨어 일어나와 주의 분부대로 했고 약혼녀와 동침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름을 예수라 했습니다. 그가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나를 구원했습니다. 내 가정을 구원했습니다. 내 영혼의, 내 육신의 건강을 회복시켰습니다. 내가 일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내가 사업을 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내가 가정을 갖습니다. 믿고 함으로 반드시 승리합니다. 내 자식들을 믿음으로 낳고 저들이 세례를 받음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나의 자손 만됩니다 하는 메시아이십니다. 메시아 속에 우리가 들어있고 메시아가 우리 속에 들어있습니다. 세상이 어찌 감당하시겠습니까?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